군식구, 밥충이. 지금의 제 이름입니다. 평생 용접봉 들고 가족 먹여 살렸는데 그러던 날 며느리가 제 얼굴에 짐가방을 던졌습니다.
제발 우리 가족 인생에서 좀 꺼져주세요.
아들은 문 뒤에 숨어 있었습니다. 그날 밤 저는 찜질방 의자에서 떨고 있었죠. 70년을 버텼는데 가족에게 버려진 날이었습니다. 그런데 다음 날 기적이 왔습니다. 손에 들린 종이 한 장이 제 인생을 갈랐습니다. 로또 1등 무려 100억. 버려졌던 늙은이가 하루 만에 억대 부자가 됐습니다. 저는 새 양복을 입고 그 사람을 호텔로 불렀습니다. 그리고 앉자마자
돈 냄새 맡고 달려온 거 그 표정에 다 보인다.
그 순간 그녀 얼굴이 돌처럼 굳었습니다. 그리고 그 뒤에 벌어진 일은 전체 영상에서 직접 보세요.